천혜의 자연과 삶의 이야기가 녹아있는 곳.
산 성이네요.
오늘은 도심 속에 숨겨진 부산의 찐풍경을 만나러 가볼 건데요.
이 돌들은
옛날 방식 그대로 지금 하는데 지금.
매력 넘치는 그곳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금정산 능선의 남쪽 자락에 자리한 금강공원. 오늘은 이곳에서부터 여행이 시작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제가 오늘 여기 금강공원에 아주 재밌는 체험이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금정산성에 가면 볼거리, 들려줄 얘기거리 이런 게 참 많습니다. 예, 가시죠.
<laughs> 바로 갑니까? 산속에 또 이런 곳이 있네요.
자칭타칭 금정산 지킴이로 불리는 해설사 선생님과 함께 길을 나섰는데요.
예, 케이블카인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설치된 그런,
네.
오늘은 케이블카를 타고 금정산에 오르기로 했습니다. 금강공원 케이블카 출투요!
지금 케이블카랑 진짜 모습이 너무 다르네요.
예, <laughs> 예, 크죠, 케이블카가.
어머, 신기하다. 네.
예, 지금
케이블카가 왜 이렇게 진짜 무슨 버스 같네요. 손잡이도 있고. 야, 신기하다.
예.
야, 근데 이런 케이블카는 어머머.
드디어 케이블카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우와. 야, 진짜 특이하다. 우와, 이 소나무 위를 이렇게 걸어가는 것 같아요.
개통 당시 길이 1260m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로 손꼽혔는데요.
잠시. 이 케이블카가 도대체 언제 생긴 거예요?
1968년도니까 그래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55년 됐네요.
정말 오래됐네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먼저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많은 이들이 찾는 추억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여기 금정산에 와서 케이블카를 타니까 저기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저 어디예요? 다 보이네요.
저쪽에 이제 장산, 해운대 장산, 예, 그리고 이제 대운산 줄기고, 예,
아, 장산. 여기는요? 아, 그리고 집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왜 이렇게 빽빽해?
그러니까 이 처음 이 케이블카가 생겼을 때만 해도 그냥 옹기종기 그냥 자그마한 기와집들 아니면 뭐 이런 심지어 초가집들도 있었던 그런 촌락이었는데 지금은 이런 빌딩 숲이 돼버려서.
네. 네.
빽빽하게 들어선 빌딩 숲을 뒤로하고 이번엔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초록빛 숲속으로 떠나볼 건데요.
와, 이게 그 유명한 금정산 성이네요.
<laughs> 그렇죠. 예.
아.
석성 돌로 이 돌들은 이제 이 금정산성이 1701년부터 3년 사이 그때 쌓아졌으니까 그 시대의 바로 그 돌이죠, 이거는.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성곽 금정산성.
이렇게 성을 길게 만든 이유가 있을까요? 그 당시에?
이제 큰 전쟁에 대비해 가지고 피난의 목적이 있습니다. 피난. 많은 사람들이 유사시에 와서 이제 피난 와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넓은 공간에 이 성을 쌓은 거지요.
역사 이야기를 간직한 금정산성 말고도 이곳에 오면 꼭 가봐야 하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산성마을입니다.
아, 너무 큰 장독대가 이렇게 다 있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게 어떤 곳이에요?
지금 여기 계신 곳이 한 해발 600고지 조금 안 돼요.
<gasps>
한 500가구가 또 한 1000여 명이 오손도손 사이좋게 지내는 마을이고요. 특히 우리 또 마을은 물맛이 아주 좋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 물로 만든 특별한 게 있어요.
네. 네.
한번 보실래요?
어떤 곳이에요? 아, 그거 가야죠.
그렇지.
오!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비밀의 공간을 소개해 주신다는데요.
여기는요, 500년 전통의 비밀이 여기 있는 곳이에요.
네네. 오, 어떤 곳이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gasps> 오, 이거 뭐야? 이게 다 뭐야? 무슨 피자 도우 같이 생겼네?
이게 우리나라의 명품 막걸리의 원료가 되는 누룩이 있는 곳이에요.
네.
누룩 발효장이야.
우와!
이게 누룩방.
맑은 공기와 좋은 물을 이용해 집집마다 누룩을 빚어 막걸리를 만들었던 산성마을 사람들, 그 세월이 500년이나 된다고 합니다.
근데 솜털같이 이렇게 뭐가 터서서서 나 있네요.
여기 이제 누룩 막걸리가 되는 효모가 지금 이제 발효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정말 잘 익었네.
오.
오늘은 황국균이라 해가지고 막걸리 맛을 좌우하는 최고의 상품이에요.
야.
이게 절구라는 절구통이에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야, 이 새해 참 신기한 경험을 하네요. 자, 가보자! 막걸리 만들러! 얍! 안 되네. 잠깐만, 잠깐.
세게 해야 돼.
오!
옳지.
어이구, 야, 토끼가 예전에 이렇게 막 떡방학 찍고 할 때 절구 찍잖아요. 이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네.
그렇지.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막걸리 만들기 체험해 볼까요? 준비물은 쌀로 지은 고두밥과 누룩.
꼬두밥이거든요. 이 꼬두밥에 누룩을 넣어가지고 술밥을 만들어야 돼요.
네. 네. 그 꼬두밥을 하신 거예요?
왜 꼬두밥이면은 요 밥 알갱이 알갱이 사이에 누룩 효모가 침투가 잘 돼가 술이 맛있게 돼요.
먼저 고두밥에 잘 갈려진 누룩가루를 넣고 조물조물 잘 버무려 주는데요. 그 다음 깨끗하게 소독된 통에 담아줍니다.
물을 얼마나 정도 부으면 될까요? 하면은 손등 잠길 정도로 이렇게.
아, 우리 쌀 밥 하듯이.
그렇지.
네네네.
4, 5일 정도 되면 완전히 발효가 되면 그때 걸러 먹으면 돼.
오.
발효되는 거 한번 보러 갈까요? 응.
볼 수 있어요?
그렇지.
네네네네. 이요.
막걸리가 발효되는 과정 함께 보러 가실까요?
우와! <laughs>
거품이 터지면서 탄산이 막 발생하는 거예요, 이게.
아.
그래서 이렇게 자연 발효하는 막걸리가 전국에 흔치 않다는 거지.
근데 소리가 빗물 소리 같아요.
그렇죠.
시간이 더해질수록 더 깊어지는 맛과 향. 그렇게 완성된 금정산성 막걸리, 뽀얀 빛깔이 예술입니다.
아, 맛있겠다. 하네.
나네요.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세월이 빚어낸 막걸리의 맛은 과연 어떨까요?
와, 이거 완전 어떤 맛이냐면요.
아, 너무 맛있다.
저의 이 식도에 있는 주름이 쫙 펴지면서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럽네요.
그렇죠.
하루 종일 열심히 움직였으니 이번엔 든든하게 채워줄 차례.
먹어봐야 될 게 있다던데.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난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지금 맛있는 냄새가 나서 본능적으로 그냥 들어왔거든요.
네. 네네. 금정산성에서 제일 유명한 음식, 이 흑염소 불고기입니다.
뭐예요?
이거 지금 숯불에 직화해서 굽고 있는 거거든요.
오,
한번 보여드릴게요.
흑염소요?
네.
오늘의 주인공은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흑염소 불고기. 추운 겨울 기력 보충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우와, 야, 보고만 있어도 너무 막 춤이 절로 나오는 이 한상 차림이네요. 아, 너무 즐겁다.
네.
설레, 설레, 설레. 무슨 맛일까? 아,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먹어볼게요. 야, 이거 흑염소라고 얘기 안 하면 오리고기 같은 그런 식감이고 부드럽고, 아, 약간 소고기보다는 좀 더 쫄깃한 느낌이 있어요.
가마솥에 구운 흑염소 곰탕.
네. 야, 흑염소 사골도 처음 먹어보는데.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별미, 바로 3일을 푹 고아 만든 흑염소 사골 육수인데요.
오, 이야. 여러분, 금정산성으로 놀러 오세요.
오세요.
아름다운 금정산 아래 따뜻한 삶의 이야기를 만나본 시간, 새롭게 시작된 한 해 금정산에 오셔서 좋은 추억 만들고 가시는 건 어떨까요?